안녕하세요. 원주포크맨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돌쌓기, 면쌓기 한번 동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멍텅구리 집게로, 저는 회전 집게보다는 멍텅구리가 좀 편하더라고요. 막 때려도 되고 좀 고장률도 없고 가격도 싸고 쓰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회전 좋긴 좋은데 잘 제가 쓰니까 금방 망가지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면 쌓기를 쭉 했어요. 면 쌓기를 쭉 했는데, 이 면 쌓기는 제일 중요한 게 돌 끼우는 거예요. 돌을 이렇게 보시면 알다시피 이쪽엔 돌을 끼우지 않았어요, 아직. 구멍이 있으니까 보기가 엄청 안 좋죠. 이런 걸 가지고 이 인부 두 명이 돌을 끼우고 있어요. 저분들이 이 돌을 끼워 놓으면은 면이 구멍이 싹 가려지니까 보기가 딱 좋잖아요. 그죠? 아주 좋네요. 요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기본 터파기를 한번 아침에 해볼까요? 저 앞에 보시면 여기에 바가지 옆에 경계석이 보이나요? 경계 빨간 말뚝이 보이죠? 항상 돌 쌓는 거는 경계가 가장 중요해요. 이 양쪽 땅 협의하에 가장 중간에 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협의가 거의 안 돼요, 그게. 그래서 남의 땅에 침범, 돌이 침범하면 안 돼요. 저 경계 보이시나요? 저기 앞에? 바로 붐대 옆에 찍어 드릴게요. 여기, 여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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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여기 경계, 경계, 경계. 이 경계를, 저 위에도 경계 있고, 경계를 내 돌이 저쪽 경계를 넘어서면 안 돼요. 그래서 나중에 돌을 싸고 나면 이렇게 저 경계 말뚝 보이시죠? 요거, 요거. 저 위에 지금 바가지 위에 저 바로 이 저기 경계가 돌을 싸고 나서 돌이 넘어가면 안 되니까 경계 정중앙에 돌이 쌓이는 게 아니라 경계 앞에 1m 앞에가 돌이 쌓여지는 거겠죠. 그럼 내 땅이 1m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 구조물이 상대편 경계를 넘지 않는 선에서 돌을 쌓아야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 경계에 맞춰서 이 돌 라인은 옆에서 보면 라인은 보여요. 정면에서는 라인은 안 보이겠죠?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돌 라인 봐주는 사람은 없어요. 제가 직접 보고 싸니까요. 어느 정도 하다 보면 그게 숙달이 될 거예요. 원래 면 쌓기는 면을 봐주는 사람이 보통은 따라다녀요. 보통 그런 분들 인건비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 들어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인건비가 안 들겠죠? 그래서 좀 단골이 많은 편이에요. 알아서 싸니까. 그리고 좀 답답한 게 있어요. 서로 뭐 손발이 맞아야 된다고. 이게 면 봐주는 분하고 굴삭기 기사하고 약간 이게 답답한 게 있어요. 서로 서로 이게 딱딱 돌은 딱 사면을 네 가지 면 네 개를 가지고 이제 나와라 들어가라 밀어라 땡겨라 눕혀라 세워라 뭐 이런 신호가 있는데, 요즘에는 좀 최첨단으로 해서 서로 이어폰을 꽂고 전화기를 하루 종일 전화하는 거죠. 전화하면서 기사랑 그렇게 연결돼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젊은 분이라도 가능한데, 보통 이 돌 젊은 사람들이 없어요. 돌 라인 봐주는 분들이. 그렇기 때문에 그 나이 든 사람하고는 그게 잘 안 되거든요. 그게. 지금 여기 돌 끼우는 분들도 이렇게 그 일용직 분들인데 다 60이 넘고 저 옆에 있는 분은 70이 넘었어요. 이 건설 현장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. 젊은 분들이 없습니다. 좀 젊은 분들이 많아야지. 대부분 이 건설 계통의 일용직 분들은 외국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국내 젊은 분들은 다 대학을 나왔거든요. 대학 나와서 이런 거 하기 창피하다고 대부분 사람들이 잘 하지 않아요. 안타까운 현실이죠. 자, 제가 포크맨이 별 얘기를 다 하네요. 인생 얘기 뭐 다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돌을 초창기는 이 꿀팁인데, 이 돌이 차로 한꺼번에 이렇게 왔을 때가 문제가 뭐냐면은, 한꺼번에 왔을 때 아이고, 저기 저 분이 약간 나이가 많아요. 한꺼번에 왔을 때 문제는 처음에 이 모든 사람 스타일이 이 면이 좋은 것만 골라서 싸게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처음에 골라 싼 쪽은 깨끗해요. 근데 막판에 싸는 쪽은 안 좋아요. 왜 그러냐면은 골라서 쌌기 때문에 좋은 거를 지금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데 골라 싸면 안 돼요. <laughs> 아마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는 괜찮죠. 전면 쪽은 골라서 사람들 많이 보는 쪽은 골라서 싸달라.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 괜찮죠? 그러면은 괜찮은데 지금도 거의 그런 상태죠. 여긴 뒤쪽, 건물 뒤쪽이고 저 건물 앞쪽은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그런 차이는 있을 거예요. 건물 앞쪽이 조금 돌이 좋은 거고 돌이 좀 크고 크다 그러죠. 크고 좋은 게 아무래도 반듯하고, 지금도 보면은 이쪽은 좀 돌이 작아요. 그리고 반대쪽은 돌 크죠? 약간 그런 차이라고 보면 되겠죠. 이 돌을 라인에다가 한번 세워볼게요. 좀 당겨서. 그래서 각을 여기는 원래 원칙은 뒤체험은 자갈로 해야 돼요. 자갈이나 뭐 우랏돌 이런 걸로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돈을 아끼려고 그러는지 그냥 흙으로 하래요. 흙으로 하면 흙은 나중에는 이제 빗물이 들어가서 그쪽으로 빗물이 탈 경우는 흙 같은 경우는 흙이 빠져나오거든요. 빠져나온 데는 돌이 가라앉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원래 설계상 정식 관급은 무조건 부직포, 골재, 우랏돌 이렇게 딱 거기 이제 정식으로 할 경우는 그런 식으로 설계가 나오죠. 그럼 단가가 두 배 이상 올라가요. 그러면 이렇게 싸는 게 예를 들어서 단가가 2천만 원이다. 그러면은 FM들을 하면 4천만 원 드는 거야. 일반인들이 하기 힘들겠죠? 일반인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그냥 그리고 이 정도의 땅은 약간 관리만 하면은 무너지는 건 없어요. 땅이 생땅, 땅이 좋거든요. 아, 요거 이게 딴 생각하면서 돌을 싸면은 돌 싸는 양이 적습니다. 제가 전에 일할 때 계속 전화 통화하면서 돌을 쌌는데 하루 일량 그냥 싼 거하고 차이가 한 20~30% 차이가 납니다. 자, 사람들 보고 있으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이고야, 이 돌이 막판엔 돌이 이렇게 면이 안 나와요. 예쁜 거 골랐었거든. 그래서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라인은 요렇게 해서 잡으면 돼요. 또 그런 게 있어요. 또 완벽하게 집주인이 완벽한 라인을 원한다. 그럼 시간은 한 두 배는 더 걸려요. 한 배, 두 배는 더 걸려도 시간 걸려도 완벽한 라인을 원한다. 그러면 그렇게 해줘야 되겠죠? 지금 대략적으로 여기는 대충 싼 겁니다. 저 앞에 라인 보시죠? 경계에 맞춰서 이렇게 라인을 쭉 동그랗게 싸는 거예요. 그리고 돌은 일반 허가에선 3m 이상은 절대 싸면 안 됩니다. 허가가 떨어지지 않아요. 그것도 알아보시고 항상 설계사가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. 안녕.